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최근에 제가 공부거리가 마땅찮아서 고생하는 것을 보시고 주변 분들이 이번 주에는 좀 때도 아닌데 이렇게 좀 위탁품을 좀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이번 주는 좀 느긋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더 여러분들께서 찾으시는 물건도 있겠고요. 기대하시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시간 갑니다. 1번은 질부금이에요. 일본 춘란 산반중투 질부금. 너무 유명한 난이니까 굳이 설명이 필요 없는데요. 질부금 하나분 정도는 키우시는 거 괜찮을 거예요. 요거 하나 정도 있어서 이게 엄청난 부담되는 것도 아니고. 참고로 가격조사를 해보니까 보통 자기 아주 좋은 거는 지금도 한 7, 8만원 가요. 촉당. 그리고 이제 좀 자기 좀 약한 거라든가 여러 가지 감안해서 한 4만원에서 5만원 주로 그 정도 되니까 질부금 잘 키워서 촉수 늘리면 요것도 그냥 그런대로 짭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질부금은 원체 좋은 난이기 때문에 아마 수요는 꾸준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. 또 배양하는데 좀 약간 자신이 없으신 분들, 배양 실력 기르시는데도 좋을 것 같고요. 이만한 무늬종을 한 가지 딱 결정적인 흠이 이제 일본 춘란이라는 거, 그게 문제인 거죠. 그러니까 난도 기르는 실력도 배양해 가시면서 재미도 느끼시면서 또 그런 대로 또 필요하실 때 이렇게 보면 질부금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팔 수 있을 것 같은 난 같아요. 1번 질부금 4만원 가겠습니다. 2번은 산반인데요. 잎이 아주 진녹이고 굉장히 후육질이고 무광이고 웬만한 건 거의 다 갖춘 산반이네요. 키가 좀 큰 게 흠이라면 흠일까요? 이 난 잎이 제 성기를 못 내가지고 이렇게 휘어지고 막 그러는 거 보면은 이 아주 전형적인 산반이죠. 무늬도 이 정도면 아주 A급이잖아요. 입엽처럼 딱 서 있고 절대 드러눕지 않겠대요. 아무 곳에서나 드러눕지 않겠대요. 성격이 있어요. 이런 산반은 그냥 보기만 해도 기르고 싶다. 얼핏 보니 펜만 안 봐도 요렇게 봐도 저 산반 아닐까 그런 느낌 들 정도로 여러 가지 산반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진녹 산반.
이 산반 정말 좋은 산반 같아요. 제가 기르던 게 아니기 때문에, 위탁품이기 때문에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이 보기만 해도 이 산반은 정말 괜찮은 산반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2번 산반 7만원 가겠습니다. 3번도 산반인데요. 이건 신화가 3개나 나오네요. 신화가 3개나 나오는데, 올해 기후 탓인지 신화가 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난 재테크 개념으로 보시면은 이 신화가 많이 나오는 게 아주 좋은 거죠. 근데 이제 무조건 많이 나온다고 좋은 게 아니라 여러 개가 나오는데 그걸 다 어미총만큼 키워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주변에서 보기도 그분을 굉장히 부러워하고 도대체 뭘 어떻게 키우길래 그러느냐. 아마 그 비배 관리를 잘 하면은, 그러니까 영양을 충분히 주면은, 난이 그렇게 보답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분도 그 옆 칸에서 배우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마 모르면 몰라도 이 친구들도 쭉 잘 커줄 거로 기대해 봅니다. 산반이 지금 제가 확대를 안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확대해 볼까요? 오늘 비가 오고 좀 시끄러워서 이제 방에서 형광등 밑에서 찍으니까 좀 막 이렇게 확대를 하면 이렇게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산반 잘 들었어요. 산반 잘 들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아주 씩씩한 산반. 다시 원위치 할게요. 원위치 했습니다. 얼핏 보면 산반이 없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산반 잘 들었어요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대신에 다 소멸되니까 요거는 꽃기대품으로 보셔야 되겠죠. 3번 산반 요것도 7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4번은 두화변입니다. 두화변이 무슨 이 신화가 저렇게 나오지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두화가 피는 난 잎을 보면요, 정말 두화 필 것 같은 데서 안 피는 경우도 많고요. 아, 이거 저게 저런 데서 두화가 펴. 그렇게 하면서 별것도 아닌 잎에서 두화가 피는 경우도 있죠. 근데 이 두화변은 그런 대로 수준급 두화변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입엽성이고요. 후육질이고, 무광이고, 이 정도면 두화 기대하면서 길러볼만 하죠. 요 두화변 신화 달렸으니까 요 두화변 5만원 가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그 5번은 저도 처음 보는 건데요. 삼설기화소심 미로입니다. 미로, 삼설기화소심 미로. 미로라는 거 들은 것도 같고 안 들은 것도 같은데 검색해 보니까 전 처음 본 꽃이에요. 근데 꽃 꽤 좋으네요. 때를 잘못 만나서 지금 그렇지, 여기 안 나올 난인지도 모르겠어요. 그렇다면 좀 어느 정도 여유 있는 분들 같으면 이 미로 한 분 정도는 길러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, 당분간은 그래도 아무리 떨어져도 촉당 5만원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해보는 겁니다. 경매장터에서 한 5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렇다면은 직거래 장터에서 얼마 전에 거래된 것 같은 경우, 올 초에 거래된 것 같은 경우에는 한 10만원까지도 자기 좋은 건 거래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처음에는 경매장터와 직거래 장터의 중간쯤에서 한 7만원 정도 선을 해보려다가, 이게 좀 더 인기 없는 때이니까 사시는 분들도 가격 하락에 대한 부담이 좀 훨씬 덜 하시라고 촉당 5만원씩 해서 요 미로 15만원 갈게요. 저렴한 거죠? 그렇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해해 주시고요. 다음에는 하이라이트라고 할까요? 호정무지입니다. 호정무지. 각종 천종을 비롯해서 호정 이것저것 하여간 그 단엽중투 그 무지 쪽이 그 인기가 식을 줄을 몰라요. 제 주변에도 얼마 전에 그 천종에서 또 중투로 터지고 있는 게 있다고 그래가지고 또 아주 시끄러운데, 좋은 얘기죠. 무지에서 무늬로 발전이 된다. 대단한 거죠. 횡재죠. 그런 재미 때문에 설령 발전이 그렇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꾸준히 인기가 유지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지라고 해서 그냥 버릴 것이 아니라 무지가 일정 가격이 유지되니까 무지도 어떻게 보면 투자 대상이 되는 거겠죠. 설령 중투로 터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무지 잘 길러 놓으면은 또 어느 정도 선에서 가격이 하락되기도 하겠지만은 꾸준히 거래되는 거. 그래서 아마 호정 무지가 자주는 안 나와도 나오면 금방 나가더라고요. 근데 참고로 어제 주워들은 정보인데요. 그전에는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. 호정은 한쪽 한쪽 쪼개서 길러야 발전될 가능성이 높다고 그런 얘기를 오래전에 들었는데, 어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들었어요. 뭐냐면은 이 무지에서 무지가 나왔다. 그럼 이걸 떼내면은 요 뒤촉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전진촉, 신화촉보다 터질 확률이 요 한 개 정도는 더 많다 그런 얘기죠. 무슨 얘기가 그럴까요? 무지가 하나 나왔으면 그 한 개만큼은 이만큼 기대가 높아진다 그런 얘기고, 결국 뒤쪽에서 터질 확률이 조금 더 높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 그런 얘기더라고요. 참고하십시오. 정확한 정보는 아닐 수도 있죠. 그죠? 그 촉 자체가 뭐 전혀 나오지 않을 그런 촉도 있고 뭐 그렇겠는데, 하여간 그 틀림없는 건 단엽중투 무지뿐이 아니라 다른 그 무지가 꾸준히 그 어느 정도 가격을 유지하면서 계속 인기리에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거. 그거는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랍니다. 하여간 오늘도 이렇게 좀 나름대로 공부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좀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봅니다. 그리고 오늘도 모두 모두 질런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